안녕하세요, 파쿠입니다. 어, 오늘은 그 제가 이제 지인, 지인한테 어, gtx ten 팔십 Ti 엠에스아이의 트윈 프로저 식스를 어, 약간 싸게 많이 저렴하게 샀는데, 어, 이거 원래 제가 기존에는 그 지티엑스 구백칠십을 사용하고 있다가 원래는 알티엑스 이공팔공을 보고 있다가 이제 지인한테 싸게 이제 받았는데요. 어, 이거 오늘 설치를 해보면서 지티엑스 구백칠십이랑 그리고 지티엑스 ten 팔십 Ti 이 제품이랑 그리고 알티엑스 이공칠공, 이공팔공이랑 이제 성능을 비교해 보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현재 가격으로 따지면은 지-, 지금 알티엑스 이공칠공이 가격이 거의 한 육십만 원대에서 칠십만 원 선에서 지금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고요. 그리고 알티엑스 이공팔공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한 백만 원 선에서 자리 이제 가격을 형성되고 있는데, 그리고 현재 이제 지티엑스 ten 팔십 Ti는 현재 이제 단종이 되고 있는 시점이고요. 음, 성능 차이는 이제 이공팔공이랑 크게 많이 차이는 없다고 하는데, 과연 지금 점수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어, 참고자로 확인하시면서 일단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지금 지티엑스 구백칠십을 탈착하고 ten 팔십 Ti를 설치를 해볼 텐데, 어, 교체를 하기에 앞서서 일단은 그래픽카드 구성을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엠에스아이의 트윈 프로저 식스 이거 같은 경우는, 어, 이제 큰 이제 팬이 지금 두 개를 위치해 있고요. 원래 보편적으로는 이제 익스트림급 모델에서는 거의 이제 팬이 세 개가 이렇게 있는데, 어, 그 팬이 작은 대신에 이제 세 개가 있고, 이제 엠에스아이의 이제 트윈 프로저 같은 경우는 어, 팬이 큰 게 두 개가 자리 잡혀 있고, 그 다음에 안쪽에 보시면은 이제 방열판이 이제 어마어마하게 이제, 이제 지금 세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면부에 이제 backplate까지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 게 보이고요. 어, 그리고 옆면에는 이제 엘이디 조명이 나올 수 있게끔 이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음, 그리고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유에스비 단자대도 지금 두 개가 있고, 아니 두 개 아니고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두 개가 있고, 그리고 디피 단자 두 개가 지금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디브이아이디 이것도 하나가 구성되어 있네요. 일단은 안에 일단 조금 먼지가 많고요. 지금 제품을 보시면은 다시 보시면은 이제 시리얼 넘버에 보시면 위에 보면은 이제 그래픽카드 모델명이 나와있고요. 지포스 gtx ten eighty Ti Gaming X 십이 기가바이트, 그리고 시리얼 넘버에는 뭐 따다다다다 중간에 보면은 십칠공육이라고 있어요. 이거는 이 제품이 십칠 년도 유월에 생산된 제품이고, 이 십칠 년도 기준으로부터 에이에스 무상 삼 년이 가능하다는 점. 그러면은 십칠 년 유월에 제조를 했으니까 이십 년 유월까지 에이에스가 무상에서 되는 제품이고요. 일단은 차근차근 이제 설치를 해보면서, 어, 파, 파이어 스트라이크, 어, 점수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설치를 완료했는데요. 어, 지금 그래픽카드가 생각보다 커가지고, 어, 그래픽카드 전용 지지대가 있으면 좋은데, 그건 현재 지금 주문해가지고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요. 어, 그 전에 지금 여기 이쪽에 보면은 이쪽 라인이 살짝 쳐져 있어가지고 이 나무젓가락을 이용해서 한번 살짝 지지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살짝 올려준다는 생각으로 이 정도 한번 잘라서, 어? 맞나?
살짝 올려준다는 생각으로 일단 이 정도 정도 일단 나무젓가락으로 일단 기본적으로 지지를 했군요. 어, 한번 전원 올려서 파스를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정상적으로 그래픽카드를 인식하는지 일단 보고요. 일단 엘이디 불은 지금 들어오고 있고요. 일단 한번 동작 성능 테스트 해보고 카운터 스트라이크 돌려보고 정상적으로 작동되는지 어, 앞서서 자료 확인해 같이 확인해 보면 되겠습니다. 어, 정상적으로 파이어 스트라이크 어, 진행했고요. 일단 엠에스아이 트윈 프로저 식스 천팔십 Ti 교체하기 전에 지포스 구백칠십 어, 파이어 스트라이크 한번 돌렸었는데, 일단 토탈 점수 사백십, 아니, 만 사백십오 점에 그래픽 스코어 만 천오백팔십이 나왔고요. 어, 테스트 기간 평균 프레임은 한 오십, 사십에서 오십 정도 나왔네요. 어, 이에 반면에서 보면은 지포스 천팔십 Ti, 어, 이거는 토탈 점수 이만 이천육백오 점, 거의 일, 거의 한 이 점 오 배에 달하는 수준이고요. 그리고 그래, 그래픽 스코어는 이만 구천삼백삼십육, 거의 이제 세 배 수치에 달하는 수치고요. 평균 프레임은 백십오에서 백사십이 프레임 정도 나오고요. 어, 전반적으로 제가 이제 지티엑스 구백칠십에서 천팔십 Ti로 넘어왔는데, 이제 점수로만 따지면은 이제 체감 성능이 한 이 점 오 배에서 세 배 정도 나와야 되는데, 어, 일단은 이 점수만 보더라도 너무 지금 게임을 할 때, 어, 과연 신세계 펼쳐질지 좀 약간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고요. 어, 원래 저처럼 알티엑스 이공칠공, 알티엑스 이공팔공 이제 보시다가 천팔십, 천팔십 Ti 지금 이제 매물이 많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어, 굳이 새 제품으로 이공칠공 갈 돈으로, 어, 지포스 천팔십 Ti면은 중고 매물로 어, 한 에이에스 기간 이 년 정도 이상 남은 걸로 한 칠십만 원 정도면은 이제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제 개인적인 생각은 알티엑스 이공칠공 새 제품 살 돈으로, 어, 천팔십 Ti 무상 에이에스 기간 많이 남은 걸로 사면은 더 현명한 선택이지 않을까 이렇게 선택, 선택이 들고요. 어, 이 벤치마크 결과가, 음, 보시게 되면은 이 천팔십 Ti 성능이 어, 파크라이 파이브 게임 기준으로 천팔십 피 해상도에서, 어, 천팔십 Ti 벤치마크 점수가 거의 알티엑스 이공팔공보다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는 더 좋게 나오고요. 이공팔공 Ti랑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유에이치디 천사백사십 피 해상도에서는, 어, 천팔십 Ti가 알티엑스 이공팔공보다 소폭 하락, 하락되는 모습은 보이는데 거의 이제 비슷한 수준으로 보셔도 되고요. 포케이 해상도에서는, 어, 알티엑스 모델이 이제 신모델이다 보니까 네, 확실히, 어, 이공팔공 모델, 모델보다는, 어, 조금 떨어지는 모습은 보이는데, 어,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평가가 천팔십 Ti랑 알티엑스 이공팔공이랑 거의 이제 비슷한 성능을 내고 있다는 점을 볼 수 있고요. 어, 알티엑스 이공칠공은 지티엑스 천팔십이랑 거의 동일한 성능이거나 아니면은 이공칠공이 조금 더 좋은 성능, 그렇게 이제 그래프가 나오고 있네요. 어, 이 자료는, 어, 벤치마크 섀도우 오브 더 어, 스트레인지 브리치 몬스터 헌터 월드에서 제공해 줬고요. 어, 이 점수 같은 경우는 이제 인터넷에, 어, 많이 나와 있으니까, 어, 참고하셔서, 어, 아직까지 천팔십 Ti, 이공팔공 고민하셨던 분들 계시면은, 어, 작은아마 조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어, 이 천팔십 현재 쓰시는 중에서도 굳이, 어, 이천팔십 번대로, 어, 가지 않아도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어, 추후에 이제 삼천 번대 나오면은 이제 천팔십 Ti에서 이제 머물렀다가 그때 넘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인 생각이 드네요. 일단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추가로 이제 그래픽카드 지지대를 지금 주문했는데, 어, 배송이 오게 되면은 바로 리뷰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